엄마가 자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먹을 걸 찾아야 되는데. 음, 이제 먹을 게 어딨나. 어, 배고파. 어, 잠깐만. 이건 초코칩 쿠키. 이거는 유에프오 캔디? 또 먹을 걸 찾아봐야겠어. 이걸로 모으자. 잠깐만, 이건 뭐지? 음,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. 잠깐만! 이 중국 음식은 뭐지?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. 자, 자, 지금 네 개입니다. 자, 또 어디 있을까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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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혹시 냉장고? 냉장고는 지금 먹을 게 없습니다. 자, 여기도 없고, 여기도 없고요. 오, 잠깐만, 이건 내가 구워 먹을 수가 없잖아. 잠깐만, 여기. 뭐야, 뭐야, 뭐야? 붕어빵이다. 음, 간식 창고라니까요. 자, 이렇게 붕어빵. 이 정도면 되겠어요.